네, 안녕하십니까. 에고정신 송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정말 괜찮은 대형 세단 구하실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늘 여기 보이는 에스엠 세븐 노바, 제가 오백만 원도 안 되는 금액 사백구십만 원의 가격을 책정했고요. 어, 정말 가성비 좋은 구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삼천사백팔십만 원 정도 하는 차량인데 어, 이 차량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가격 사백구십만 원이고요. 말 그대로 앞자리 삼자가 날아가 버렸죠. 삼천만 원 정도 감가된 금액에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고요. 오늘 차량은 이천십육 년 이월에 신차 출고했고요. 경기도 이천의 오십 대 부부가 지금까지 소유자 변경 없이 얌전하게 운행했던 차량입니다. 네, 그럼 거두절미하고 오늘 차량 보여드리면서 또 자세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프로가 얼마 전에 직접 매입해온, 한 일주일 전쯤에 매입한 에스엠 세븐 노바 차량이고요. 이 점 오 가솔린 알이 모델입니다. 알이라고 하면 이 에스엠 세븐 노바에서 최상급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까지 기본으로 적용이 돼 있고 휠도 십구 인치로 굉장히 큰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백진주색이 적용이 됐는데요. 일반 흰색이 아니라 약간 진주빛깔이 도는 색상이기 때문에 훨씬 더 고급스럽고 대형 세단에 어울리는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에스엠 세븐 노바는요, 어, 이 점 오 모델도 기본적으로 육 기통 모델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 시동이 켜져 있는 상태인데 정말 엔진 소리가 끝내줍니다. 이렇게 본네트를 닫아 놓으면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로 엔진의 공회전 질감이 너무 좋습니다. 조용하고 정말 좋고요. 그리고 에스엠 식스 같은 경우에는, 어, 후륜 torsion beam을 사용했다고 말이 많았는데 이 에스엠 세븐은 multi-link 사용을 해서 승차감도 문제없고 미션도 일반 육 단 변속기, 토크 컨버터 방식을 사용했기 때문에 내구성 면에서도 크게 문제가 없는, 어, 엔진 미션의 조합을 사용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르노 부산 공장에서 생산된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모델이 처음 출시됐을 때 All New 에스엠 세븐일 때는 전면부 디자인이 좀, 어, 별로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에스엠 세븐 노바로 바뀌면서 전면부 디자인이 대폭 수정이 됐고 지금 봤을 때는 정말 디자인이 잘 빠졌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중형급 소나타나 이런 차량에 비해서는 확실히 길이가 긴 느낌이 들고 그랜저 정도 사이즈 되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전반적인 외관 컨디션 보여드리고 있는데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된 편입니다. 어, 여기 번호판 등 하나 안 나오는데 이거는 제가 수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라이트 같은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 휠은 이제 조금씩 흠집은 있습니다.
이제 세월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이제 한 구 년 정도 된 차량이기 때문에 어, 휠의 끝쪽에 조금씩의 흠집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휠이 워낙에 커요. 한 십구 인치 되는 휠이기 때문에 이런 휠 흠집이 굉장히 나기가 쉬운 휠입니다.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이제 오백만 원도 안 하는 금액에 사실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정도 하자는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대신에 송프로가 이런 외관 컨디션은 정말 깔끔하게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전면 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이상, 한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 뒷 타이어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 tread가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그대로 자랑을 하고 있고요. 어, 이런 실내 컨디션 정말 좋습니다. 이런 시트 컨디션도 아직 뭐 찢어지거나 이런 부분 없고 세월의 흔적은 조금 묻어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이런 엉덩이 부분도 뭐 늘어짐 같은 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탔다. 핸들도 매우 깔끔하다. 어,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십만 킬로미터 뛴 에스엠 세븐보다 훨씬 깔끔한 것 같습니다. 이런 뒷좌석 시트는 거의 새 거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너무 깔끔하다. 여기에 오디오 조절할 수 있는 버튼도 들어가 있고요. 여기에 열선 시트도 있습니다. 뒷좌석까지 열선 시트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알리 등급이라서 이렇게 프레스티지 헤드레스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어, 이제 머리를 기대 보면 굉장히 편안합니다. 보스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비에스더블유 사각지대 경보장치, 사각지대 경보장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걸 통해서 내비 화면 같은 것도 조절을 해 보실 수 있고요. 티맵이 이렇게 장착이 돼 있습니다. 티맵이 장착돼 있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는 모습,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나 핸들 리모컨 이렇게 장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블루투스 오디오, 스마트키 버튼 시동, 그리고 뭐 스포츠 모드, 그리고 전자 파킹 브레이크, 스마트키 두 개, 하이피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 모습입니다. 어, 이 정도 옵션이면 솔직히 오백만 원도 안 하는 차량인데 정말 많이 갖춰져 있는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이 이십육 년 일월 팔일 어, 차량 판매하기 한 일주일 전쯤에 엔진오일 교체해 두셨어요. 그래서 한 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다음 엔진오일 교환 시기는 십육만 오천쯤에 한번 갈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 내부의 모습입니다. 정말 조용해요. 엔진이 육 기통이고 이천오백 씨씨입니다. 이 엔진 소리가 들리시나요? 너무나도 부드럽고 진동도 정말 거의 없는 편입니다. 이렇게 본네트를 닫았을 때는 진짜 엔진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로 너무나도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오백만 원도 안 하는 금액에 이 정도 컨디션의 차량을 구매할 수 있다는 게 어, 정말 엄청나게 가성비 좋다고 느껴집니다. 어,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이런 진주빛깔의 색상, 그리고 대형 세단일수록 중고차 시장에서는 이렇게 밝은 색상이 인기가 좋습니다. 이런 흰색 계열이 상당히 인기가 좋고 시세도 높게 형성이 되는 편입니다. 어, 주행거리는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지만 송프로 개인적으로는 어, 십오만 구천 킬로미터의 절반도 운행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만큼이나 내외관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된 차량이다. 네, 차량은 인천에 전시 중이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은 여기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제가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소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